스랄!
요그한테 아래서 한 장.
그 상대는 말퓨리온.
요거한테 아래서 한 장. 감사합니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좋았어. 좋았어.
둠해머를 위하여.
좋았어. 좋았어! 야, 이거 이길 수 있다. 이거 비추번개까지 가져갈게요. 뒤졌어. 좋았어, 뒤졌어. 썼어, 썼어, 썼어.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거 이길 수 있습니다. 후반이라서 이거 패도 한 장 더 받았죠.
반갑네, 친구.
반갑네.
건들랑 말랑? 동전 쓰고 이게 나가는 게 맞을까요? 내가 동전 안 써. 그러면 2코에 나가고. 안네.
어떻게 할까?
어흥. 오케이. 오케이, 어흥. 좋았어. 여기서도 어흥을 하면은 근데 퇴! 봐봐요. 근데 내가 무기를 퇴하려고 아낀다?
이건 어떨까?
하순을 깔아? 퇴 무조건 없다고? 근데 이거 아낄 수도 있어. 욕심쟁이라. 이거 깔고 어흥을 어차피 지금 못하니까 다음에 무덤덤 쿵까지 하거나 3코
이건 어떨까?
월로? 하순? 월로? 3코에 뭐가 나온다? 그러면 같이 잡아줄 수 있는 게 얼리면 되거든?
시간이 없네.
아니다. 내야겠다. 그래야지 4뎀이 되지. 왜냐면 3코 타이밍인데. 드래그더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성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다음에 4코 이거 내려면은 동전 아낄게.
아우! 늑대 인간이 울부짖는다. 어떻게 할까?
아니면 숨겨. 숨기고 다음에 5에서 요거 2개 되거든. 일단 숨겨.
안녕하세요. 침착맨님, 저는 어제 점심으로 먹다 남은 피자에 밥을 비벼서 먹었답니다. 혹시 침착맨님은 어떤 점심을 드셨나요?
기분 좋으셨겠는데요? 저는 맛있는 거 먹었습니다. 닭강정 남은 거 먹었습니다. 피자에 밥 비벼 먹을 수 있죠. 탄수화물에 탄수화물 비벼서 먹을 수 있죠. 빠전. 어? 이거 왜 안 늘리지? 요거까지 내고 싶은데. 요거 내고 요거까지 내면. 근데 이걸로 하면은 너무 욕심이겠죠? 3 되고 척척. 척척의 어흥이 너무.
시간이 없네.
쇼군 지네가 될 생각 없는가?
노잼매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휘둘 없죠? 오케이. 올라가고 올라가고 사코 치고 이거 치고 힐토까지 나오면 완전 good. 힐토나 요거나. 휘둘러치기가 없어서 잘 됐죠, 결과적으로. 천벌 아깝다.
내 눈을 피할 수는 없지.
내 눈을 피할 수가 없지.
아, 근데 아까 안 잡았으면은 천벌로 그냥 잡아버려서 이사가 살아서 이렇게 했을 것 같아. 그러면 패 하나 없고 제가 이사가 남으니까 더 골치 아프지. 이런 거 계속 부셔주니까. 그럼 다음에 이것까지 부셔주고. 아니면 이걸
불길이 널 삼킨다.
이렇게 할게. 얼리는 거 없어요.
아니요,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여기는 나. 이런.
널 웃게 하지 않는다. 널 웃기타 버릴 뿐이다.
이걸 좀 아끼고 안 돼. 코스트가 안 돼. 아!
불길이 널 삼킨다.
에반데.
옛적에.
아씨, 이거 명치 치는 건 너무 아프다. 그쵸? 쳐야 돼. 쳐야 돼, 이거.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거는 요거용으로 남겨놨어요. 빠수병. 따스윙? 나 따스윙 나오면 막을 수 없죠. 제압기가 없어서.
이러면 어떨까?
여기서 해골마 나와도 버거워 난. 계속 교환되면.
이러면 어떨까?
아까워서 그런가? 하나, 둘, 셋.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멍울. 공주.
영족들은 교양이 없단 말이야.
교양 없어버리기.
도로에 무법자가 나가신다.
어차피 이거 있으니까 이거 돼.
한바탕 설쳐볼까?
힐데라! 텍스 없는 거 알았으니 뭘 가요, 가긴. 이걸로 어떻게 헥스를 써요, 36에다. 없다는 거죠.
이러면 어떨까?
지랄병? 지랄병도 안 되죠. 요거 요거 요거.
나의 나는
3만원 획득. 그렇게 쉽게 포기하는 거 아닌데. 이건 해골마로 다 비볐죠? 좋다, 좋아. 해골마로 다 비벼버리고요. 내 사랑은 불장난. 돈 미세, 돈에 미친 새끼. 미션에 미친 새끼. 나 그 미션은 웬만한 거 다 성공했죠. 또 이지랄 하다가 또 나 또 튕기는 거 아니야? 패 정립되는 거 아니야?
스랄! 그 상대는 우석!
똥창맨 소리 듣는 거 다 모아서 3만원도 힘들었는데 9승으로 3만원 벌었잖어
명예롭게 싸우리. 둠해머를 위하여.
개꿀.
키읔키읔.
감사합니다. 닉네임이 없다님 후원 감사합니다.
반갑네, 친구. 반갑네.
정당하게 일하고 노력해서 번 거래. <laughs> 동전 11
아, 그건 사고였다고? 어?
다 하수인.
방어태세 완료.
아저씨 설날 때 침 많이 바꿔와.
아이고, 미평동 임플란트님 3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침 많이 바꿔오겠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미션 하나 신청해도 되나요? 코스트 제일 낮은 카드로 5승 이상 시 승리당 10,000원 콜.
내 영광스러운
코스트 제일 낮은 카드로 5승 이상 승리당? 픽할 때 코스트 제일 낮은 것만 고르는 건가? 아, 또 이거는 제가 한 5만원은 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보니까 2코, 4코, 3코. 아, 이거 그냥 해버려? 근데 이거 있어서 꼭 얘 붙어 다닌다? 아껴놓으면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
내 눈을 피할 수 없지.
정말 완벽하게 멋져.
아, 몽서 쓰지 말지. 그래도 이거 4코예요. 이제 신성화 없었죠? 그러면은 이거 쓸 필요 없까지 없고, 요거에다가
나랑 앙앙이 나가요.
다음에 요거 하자.
여길 나.
정말 완벽하게 멋져.
아, 이거 좋아요. 다음에 이거 내라. 여기 있는 거 개 무거운 거 하나 내라. 아, 이거 건들지 말고요. 6호 내세요. 6호. 6호 깔끔하게. 6호 묵직하게. 센 거. 센 거 하나. 그래, 그런 이거 버프 받은 거.
이건 어떨까?
센 거. 아, 센 거 내요. 센 거 안 내면 방풀입니다. 그쵸. 아, 내가 먹어도 열받네. 먹어도 열받고 안 먹어도 열받고.
야!
이득이거든? 충분히 이득인데 열받네.
정말 완벽하게 멋져.
여길 나.
훌륭하군.
리로이! 리로이! 젠킨스! 가져와봤자 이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평성화가 안 되겠죠?
승리는 자네 것일세.
자네 것이죠. 흑기사만 조금 아쉽대. <laughs> 개역겹죠, 마인드. <laughs> 흑기사만 조금 아쉽네. <laughs> 그 와중에 요거에서 또 아쉬운 걸 찾아내는 진성 돌크리트. 예, 인정합니다, 제가. <laughs> 흑기사만 조금 아쉬움. 이러면은 제가 이기면은 미평동 임플란트님 안 아깝죠. 이거 사실은 10승 했으니까. 감성유님은 제 미션 오늘
스랄! 그 상대는 굴단!
일단 섰다 선수 모아보고 안 되면 하고 섰다 이제 모이면은 못할 것 같아요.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둠해머를 위하여.
미안합니다. 3코라서 가져가 준다. 완전 그거 할 수 있으니까 패가 꼬일 수도 있으니까. 이게 항상 초반에 무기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반갑네, 친구.
무기 3개 뽑은 게 너무 강력하지만 동전에서 팍팍팍 내자.
사인을 해달라고.
압박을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러지.
그래요? 풍 형님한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집을 남기는 걸 잊지 마십시오.
연락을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은 요걸 내고 다음에 요거에서 요거를 이렇게 바로 바꿀 수 있는 걸 해볼게요. 근데 요거 해서 쪽 빨아먹기 하면은 좀 짜증나긴 하는데
비평가라고. 너 맞아.
예전에는 장난으로 교수님이라고 했는데 이런 똥덱으로도 10승을 하시다니 이제는 진짜 교수님이십니다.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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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닉네임이 없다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똥덱은 아니야. 무기가 저 초반 무기가 너무 사기라서 일단 요거
무엇을 품고 있을 하수인이 이미 공격했네.
왜 이걸 냈느냐, 왜 이걸 냈느냐. 지부를 맞아도 제일 타격이 없고 하수인 없을 때는 질풍이 좋아가지고 이 새끼 나오면 교환해주기도 좋고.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
그래서 이거 나갔으면 안 죽었죠.
최후가 보인다. 최후가 보인다.
2, 3짜리랑 교환. 어둠의 화살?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도발을 찾아야겠어요.
아둔한 자들 같은.
오늘도 난 혼자라는 사실을 잊은 채로 잠들겠지만. 영차까지 빠졌죠. 도발 세워주면서
내 영광스러운 발명품이야.
빠르게 명치 파바바.
뒤를 조심해.
아!
맛 좋은 거미굴.
아! 아, 괴상하지 말지. 와! 개오래 버틸 수 있었는데.
이건 어떨까?
널 웃게 하지 않는 건 날 웃기 때문일 뿐이다.
정말 완벽하게 멋져.
정말 완벽하게 멋져.
나는 시간이 없네.
다급하게 비치번개랑 무기를 찾아봅니다. 와, 이쁜 교환 할 것 같은데? 이쁜 사랑. 이쁜 사랑 하겠죠? 이렇게 이쁜 사랑. 말벌. 말벌 줄어들면서 어차피 이거 할 거고 정리할 건데. 근데 이걸 때리면은 얘가 또 살아. 근데 어차피 이거 튀어나오면 이거 어떻게 잡냐 이거 얘. 이렇게 하고 또로우 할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노은 페르트로 줄여졌죠. 요거 천토에다가 비치번개로 제압합니다.
무기는 안 돼요. 왜냐면 나오거든요. 하수인. 자, 여기서 또로, 또로, 아, 또로, 또로. 습관성 또로. 자, 습관성 또로. 아씨. 치밀한데, 이 새끼. 박아놓는 게 낫겠다. 어차피 교환되잖아. 그쵸? 신시오. 신시오. 박아놔.
북극곰 특급의 탄지다.
아니요, 아직 있어요. 습관성 또로 할 수 있어요. 전 엄마가 그만 자라. 어? 흑마야, 굴단아, 김굴단. 너 내일 부모님 친척댁 안 갈 거야? 빨리 자. 아, 알았다고 하면서 영림. 나도 모르게 영림.
무덤에 들어 안식은
나도 모르게 영림. 나도 모르게 영림. 자, 나도 모르게 영림. 머리카락 보일랑 말랑. 보일랑 말랑 아일랑. 비발. 자, 10, 16, 20, 20. 유혹, 유혹, 유혹.
바위는 물러서지 않.
요것도 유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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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혹. 자, 뭐 하나 해봐. 한번 심심한데 또로 한번 해볼까? 심심한데 또로 한번 해볼까?
병건아 얼른 끄고 나와. 엄마 먼저 간다.
심심한데 또로 한번 해볼까? 야, 너무한다. 어? 너 너무해. 너 너무한다?
이번엔 자네가 이겨 고친.
인간성 없게 한다, 너는. 닉네임이 어떠니? 후원 감사합니다. 오, 끌락시. 이거 아직도 현역이에요? 끌락시? 개 옛날 카드 같은데. 김굴단. 아까 엄마가 뭐라고 했지? 마지막 경고야. 자꾸 엄마 말 안 들으면 아빠 부른다.
김굴단은 승리를 얻었지만 가족과의 유대가 무너졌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저의 승리입니다. 아, 좋아요.